영어로 by 그리고 from을 표시를 했습니다. By가 뭡니까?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얻게 되는 거죠. By doing. 예. 근데 from은 뭡니까? 출처죠, 출처. 그래서 from something. 예. 이 something에 해당하는 것이 이 앞에 달라붙으면, 그러니까 이득이라고 할 때는 from something, from what 이걸 말하는 겁니다. 소득이라고 할 때는 by doing. 그래서 소득 앞에는 행위가 나옵니다. 영업을 통해서 얻은 것. 그러면 영업소득. 그 다음에 처분한 거죠. 행위죠. 처분해서 들어오는 것. Income. 이게 이제 처분 소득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것과는 달리 이득 이럴 때는 어디로부터 왔냐? 행위로부터 말고 그 출처가 어디냐? 아, 그러면 이득인데 소득이다 그러면 소득으로부터 오는 income이다.